안녕하세요. 저는 어, 요가를 수련하고 나누면서 살고 있는 요가 강사 애니라고 합니다. 요가는 많은 분들이 굉장히 정적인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하다 보면 굉장히 아프기도 하고 고통스럽기도 하고 숨이 가빠져 오는, 그러다가 막 정신이 혼미해지기까지 하는 굉장히 동적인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요가에는 호흡의 수련, 그리고 마음의 수련, 그리고 영적인 수련까지 모두 다 합쳐진 어떤 고차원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신체적인 운동이라고만 평가를 하시는 거는 요가의 전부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호흡을 깊게 하시다 보면 결국 매트 위에 남아있는 거는 많은 생각들이 아니라 내 몸과 내 마음, 그리고 현재 상태만 남아있더라고요. 나는 누구인가에 <laughs> 대한 어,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운동인 것 같습니다. 제가 캐나다에서 이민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새로운 언어라든지 새로운 환경, 새로운 문화에 적응하는 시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원래 나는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이런 새로운 환경에서 나를 잃어가는 과정이라고 느껴져서 굉장히 괴로웠었는데, 요가를 할 때는 거울 속에 비춰지는 나의 모습, 그리고 매트 위에 서 있는 나의 모습, 내가 누구인지, 정말 내가 좋아하는 거는 무엇인지, 내가 조금 부족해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고, 어떻게 보면 되게 자기 위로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요가를 통해서. 캐나다는 이천십 년? 네, 이천십 년에 들어가게 됐고요. 이민을 가게 된 계기는 대학원을 막 준비하고 있었을 때인데요. 핑계일 수 있지만 굉장히 지치더라고요. 학생 때도 소위 말하는 엄마 말 잘 듣고 선생님 말 잘 듣는 학생이었거든요. 공부도 그래도 꽤 할 만큼 하고, 어, 전교 잘할 때는 육 등까지는 해봤어요. 전공은 문화관광, 일본에서 인류학도 공부도 했었고요. 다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노력을 해야 된다. 더 노력해라. 더 노력해라. 근데 어느 순간 나는 도대체 언제까지 노력을 하면서 살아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번아웃이 심하게 오면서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거는 무엇이었을까? 음, 그런 생각도 들고 조금 더 넓은 세상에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민을 가게 되었습니다. 위니펙이라고요. 북극곰 많이 사는 그 허드슨 베이 그쪽. 꿈꿨던 장밋빛 미래는 없었고요. <laughs> 현실에 또 새롭게 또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힘들었던 거는 일단 계절이 너무 겨울이 길어요. 그 부분이 <laughs> 너무 힘들었고요. 겨울이 이제 추울 때는 마이너스 오십 도. 정말 아, 이대로 내가 추위 때문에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극한의 추위가 느껴지는 snowstorm이 치게 되면 정말 모든 생활이 이렇게 단절이 돼버리는, 바깥에도 못 나가고 외로움보다는 공포?
공포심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문화적으로 어, 뭐 굉장히 포용력이 넓은 캐나다임에도 불구하고 동양인 여자가 혼자 가서 살기에는 음, 쉽지 않은 경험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 네이티브 스피커들이랑은 뭐 소통은 마음껏 할 수 있지만 그들이 구사하는 영어 그리고 제가 구사하는 영어는 분명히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꾸 바보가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가 그 집 주변에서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날도 굉장히 추웠었던 걸로 어, 생각이 돼요. 막 마이너스 삼십 도 노란색 불빛이 새어져 나오는 작은 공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곳이 무엇일까 해서 이렇게 궁금해서 들어가 봤는데 요가 스튜디오더라고요. 근데 그 안에서는 어, 비크람 요가를 수련하는 공간이었는데 비크람 요가는 핫 요가라고 한국에 잘 알려져 있거든요. 한 사십 도의 온도에서 수련을 하는 어, 굉장히 어, 인텐시브한 그런 수련이에요. 근데 그 추운 날씨에 거기 딱 들어갔을 때 그 느껴지는 따스함? 매트 위에서 땀을 흘리고 계시는 많은 분들을 보면서 아, 나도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가를 시작하게 <laughs> 됐어요. 호기심에. 네. 거의 죽을 뻔했어요. 그 처음에 비크람 요가를 경험하게 되었는데요. 비크람 요가는 구십 분 동안 이십육 개의 시퀀스를 매일매일 반복하는 굉장히 strict한 요가, 요가거든요. 삼십팔 도에서 사십, 사십 도 되는 그 스튜디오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는 수련인데요. 선생님들도 굉장히 무서우세요. 중간에 포기하고 이러면 막 소리 지르시면서 굉장히 엄격하게 지도하시는 선생님들 밑에서 수련을 했거든요. 그래서 많이 울기도 울고 내가 왜 내 몸에 이런 고통을 주고 있나 후회도 되고 중간에 막 도망칠 궁리도 하기도 하고 막 그랬었던 것 같아요. 초반에는. 제 욕심을 좀 버리고 나서 요가 자세를 막 잘해야겠다. 저 앞에 계신 선생님처럼 뭐 비슷하게 해야겠다. 굉장히 고통스럽더라고요. 왜 나는 못할까? 왜 나는 이거밖에 못, 못하는 거지? 나는 왜 이렇게 못났을까? 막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하다가 어느 순간 어, 나는 이 정도, 이 정도 하면 괜찮지 않을까? 오늘은 이 정도밖에 못하지만 내일은 조금 더 나아질 수 있어. 뭐 이 자세 못하면 좀 어때? 수련의 결과보다는 과정에 집중하게 되면서 조금 요가를 즐겁게 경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거, 하고 싶었던 거를 해보자. 태국 치앙마이에서 요가 teacher training course를 한다고 광고를 봤어요. 뭐 요가를 워낙 좋아하기도 하지만 요가에 대해서 사실 잘 몰랐던 부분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새벽 다섯 시에 <laughs> 일어나가지고 밤 여섯 시까지 계속해서 요가 수업들을 받게 되는데요. 뭐 만트라 chanting부터 명상 수업, 요가 히스토리, 철학, 해부학적인 접근 그리고 실제 티칭까지 계속해서 그거를 한 달 동안 한다는 게 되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모여서 한 공간에 모여서 수련을 하다 보면 되게 재밌는 일들도 많이 생기더라고요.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문화적인 가치도 있고 에너지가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도 되게 재밌었던 경험이고, 그 세계에서 각국에서 오신 분들이랑 많은 얘기도 나누고 그분들 자체도 굉장히 많은 사연과 많은 이야기들을 가지고 그 자리에 모이셨더라고요. 즐거운 마음으로 갔다기보다는 되게 고민에 많이 휩싸인 상태에서 도망치듯이 간 게 없지 않아 있거든요. 내가 한국에서 과연 다시 돌아와서 이민 생활을 접고 어떻게 잘 적응할 수 있을까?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약간의 패배감도 있었고 이민 시-, 생활에 실패한 것 같은 느낌? 어, 그런 느낌도 있어가지고 그랬었는데 마음이 생각이 일단 안 될 만큼 너무 요가 프로그램 자체가 너무 intense했고요. 같이 수련도 하고 인생의 얘기도 하면서 많은 도움도 얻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겠다라는 많은 영감을 받았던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숨을 쉬는지에 대해서는 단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요가에서는 프라나야마라고 하는데요. 호흡을 생명에너지라고 해요. 생명에너지를 내 몸에 불어넣는 행위라고 하고, 근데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느끼는 이유는 호흡에 집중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내 의식도 어, 현재에 집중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경우에는 과거의 일에 어, 내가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대부분의 시간은 미래에 내가 뭘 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잖아요. 근데 단 한 번도 내가 내 현재에 어, 하고 있는 일에 완벽하게 집중을 잘 못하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근데 호흡에 집중을 하면서 뭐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나의 상태에도 조금 더 관심 있게 보게 되고, 지금 삶에 되게 감사하게, 감사하면서 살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한국에 돌아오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요즘은 많이 들어요. 사랑하는 가족이 옆에 있고 좋은 친구분들도 많이 있고 또 한국의 요가 씬에서 많이 배울 점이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런 분들과 같이 수련하면서 굉장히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서 잘 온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요가는 저에게 어, 저 스스로를 찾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요가를 하게 하다 보면 매트에서 넘어지는 순간도 많고 균형을 잡아야 되는 순간도 많고 아직도 많이 부족하구나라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트에 열심히 서서 노력하는 제 자신을 볼 때 나는 이대로 열심히 하는 나대로 충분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자기 위로를 받는 어떤 삶의 수련 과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